5월 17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의 매일 성경 본문은 잠언 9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가운데 지혜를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9장입니다. 먼저 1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지혜가 일곱 기둥을 깎아서 세워 제 집을 짓고 짐승을 잡고 포도주를 잘 빚어서 잔치상을 차린 다음에 라고 시작합니다. 지혜가 7개의 기둥을 통해서 집을 짓습니다. 이렇게 집을 짓는 것은 왕궁이나 신전을 짓는 모습이죠. 여기서 말하는 7 기둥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많은 주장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7이라는 숫자가 완전의 수를 의미하고 기둥을 세운다라는 측면에서 지금까지 1장부터 8장의 가르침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한 가르침 안에서 이 지혜가 세워진다라는 거죠. 특별히 이러한 집을 짓는 이미지는 왕궁이나 신전을 짓는 이미지인데, 이것은 이미 앞선 8장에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다루지 않았던 어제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통해서 세상을 창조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시는 것처럼 이 피조 세계를 짓는 것이 결국에는 하나님 임재하시는, 거주하시는 처소로서의 모습을 보입니다. 결국에는 지혜가 임재하는, 지혜가 역사하는 그러한 집을 짓는 것이죠. 특별히 그러한 가르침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지혜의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런데 그를 위해서 뭘 하냐면 짐승과 포도주를 준비하는 잔치상을 차립니다. 시녀들을 보내어 성읍 높은 곳에서 외치게 합니다. 시녀들을 보냈다라는 걸 보면 이전에는 그 음행하는 여자들은 자신들이 소리를 질렀던 걸 보면 지혜는 확실히 그렇지 않습니다. 우아하고 고품이 있어 보이죠. 시녀들을 보내서 무엇을 외치게 하냐면 어리숙은 사람은 누구나 이리로 발길을 돌려라. 지각이 모자라는 사람도 초청하라고 하였다라고 말하며 와서 내가 차린 음식을 먹고 내가 잘 빚은 포도주를 마셔라. 그러면서 어수룩한 길을 내버리고 생명을 얻어라. 명철의 길을 따라가거라 하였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잔치를 하는 이유가 이 6절에서 나타나는데, 이제 어수룩한 길을 내버리고 생명을 얻는 명철의 길을 따라갈 수 있는 것이 이 잔치의 목적이죠. 그러한 잔치에 참여함으로 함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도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셨죠. 성경은 그렇게 함께 식사하는 것, 그것을 연합하는 것으로서 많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젠 지혜의 요청에 그러한 잔치에 참여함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지혜와 연합하는 거죠. 어수룩한 길을 이제 내버리는 거죠. 지혜와 함께하며 그 지혜의 길을 걸어가 생명을 얻게 되는 그러한 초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초대 응하라는 것이죠.
거만한 사람을 훈계하면 수치를 당할 수 있고 사악한 사람을 책망하면 비난을 받을 수 있다. 거만하다는 건 교만하다는 거죠. 사악하다는 건 죄악으로 가득하죠. 그러한 사람들을 훈계하고 책망해봤자 얻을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수치를 당하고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그들은 그런 훈계와 책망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예 거만한 사람을 책망하지 말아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렵다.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은 꾸짖으라는 겁니다. 그가 너를 사랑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훈계를 할수록 더욱 지혜로워지고 의로운 사람은 가르칠수록 학식이 더할 것이다. 거만한 사람들은 훈계와 책망이 이제 받아들여지지 않죠. 그러나 지혜 있는 사람들은 겸손합니다. 그러한 지혜를 받는 것 자체가 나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그럼으로써 말미암아 그들은 하나님의 지혜를 갖게 되는 거죠. 그러니 그들은 겸손할 수밖에 없고 훈계를 하면 할수록 그들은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서 화를 내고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자신 훈계하는 사람을 사랑하며 더 지혜로워지고 학식이 더해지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거죠. 이어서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라고 말합니다. 거룩하신 이를 아는 것이 슬기의 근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것은 1장 7절과 이제 동일한 내용에 반복되는 겁니다. 이 잠언은 1장부터 9장까지가 이제 서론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1장 7절이 서론의 시작을 알리고 오늘 본문 9장 10절이 이제 이 서론의 결말로서 서로의 수미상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야 근본이라는 겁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님을 경외하는 자는 지혜를 얻게 되고 그렇지 않은 자들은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고 1장 7절에 말씀합니다. 그래서 앞서도 언급했듯이 그러한 자들은 훈계를 하더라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죠. 이러한 지혜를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가 오래 살 것이고 내 수명도 길어질 것이다. 내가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내게 유익하지만 거만하면 그 거만이 너만 해롭게 할 것이다 말씀합니다. 지혜는 유익하지만 거만은 오히려 해롭다는 것을 말씀하죠. 이제 어리석은 여자가 다시 한번 등장합니다. 이제 1장 초반에 1장 1절부터 6절에 나왔던 이야기, 지혜로부터 비롯된 그런 지혜의 여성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줬다면 이번에는 어리석은 여자, 반대되는 사람의 모습을 동일하게 보여주는데요. 그는 수다스럽고요. 지각이 없으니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한 여자는 자기 집 문에 앉거나 마을 높은 곳에 앉아서 무엇을 하냐면 이제 앞선 지혜가 초대한 것처럼 동일한 초대를 합니다. 제 길만 바쁘게 가는 사람에게 어수룩한 사람은 누구나 이리로 발길을 돌려라 하고 소리칩니다.
이제 지혜가 시녀들을 보내서 성읍 높은 곳에서 외치게 했던 내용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지각이 모자른 사람에게도 똑같이 말을 하는데 이번에는 전혀 반대되는 모습을 보여주죠. 훔쳐서 마시는 물이 더 달고 몰래 먹는 빵이 더 맛있다. 앞서서는 와서 내가 차린 음식을 먹고 내가 잘 빚은 포도주를 마시라고 했지만 이제는 훔치고 몰래 먹는 물과 빵을 이야기합니다. 결국에는 어리석음에 빠진 그런 어리석은 여인에게 가는 모습이 이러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도 어리석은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 죽음의 그늘이 바로 그 앞에 드리워져 있다는 것을 모릅니다. 그 여자를 찾아온 사람마다 이미 스올의 깊은 곳에 가 있다는 것을 그 어리석은 사람은 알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지각이 없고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혜 있는 사람은 더욱더 지혜를 통해서 가르침을 통해서 학식이 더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들은 더 알게 되며 생명을 얻게 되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두 가지 초대가 있습니다. 지혜의 초대가 있고 어리석음의 초대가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가야 할지 오늘도 우리의 삶 앞에 놓여 있습니다. 지혜는 오늘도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 지혜의 길로요. 어리석은 자도 계속해서 우리를 그렇게 초대하죠. 그러나 그곳에는 훔쳐먹는 물과 몰래 먹는 빵밖에 있지 않습니다. 정말 잘 차려진 음식, 짐승과 포도주로 풍성해져 있는 그러한 잔치. 우리는 어떤 것을 바라보고 나아가야 할까요? 우리가 이러한 잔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그 잔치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자는요, 여호와를 경외합니다. 주님을 경외합니다. 왜냐하면 지혜는 그곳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할 때 지혜로부터 말미암아 주어지는 유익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할 것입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어리석은 길을 내던지고 지혜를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리숙한 우리의 삶이지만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풍성한 잔치로 초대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리석은 여인이 우리를 부르는 그 외침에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귀를 기울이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이 풍성히 차려주신 그 잔치 안에 거하는, 그래서 주님의 그 지혜와 연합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교만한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게 하시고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가며 주님의 지혜를 받고 주님만을 의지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지혜 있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훈계할 때마다 더 지혜로워지고 가르침을 받을 때마다 더 학식 있는 지혜로운 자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가운데 필요하오니 하나님 오늘도 지혜를 부어주시고 그 지혜 안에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